지금 이 영상에서 설명하는 볼린져밴드의 경우 이 변수 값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볼린져밴드의 기간값은 10, 그리고 승수값 2.7, 그리고 전형적인 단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면서 이익 실현 지점은 40pip, 손절매 지점은 25pip에 손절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볼린저 보조지표가 적용된 차트는 유로달러, 해외 선물의 경우 유로fx 1시간 차트에 적용된 볼린져밴드입니다. 자, 이와 같은 변수값을 사용해서 최근 3년 동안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단타 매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매수 오더를 진입한 다음에, 그러니까 일정 가격이 상승하게 되었을 때 이익 청산, 그리고 일정 가격이 하락하게 되었을 때 손실 청산하는 이러한 매매 형태가 전형적인 단타 매매 형태라고 우리가 부르죠. 매도의 경우에는 그 반대가 되겠습니다. 매도 진입한 다음에 가격이 아래로 하락하게 되면 이익 청산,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손실 청산하게 되는 이러한 매매입니다. 자, 우선 차트에 보면은 볼린져밴드 윗선 상단선과 하단선이 나오게 되고, 현재 가격이 윗선을 돌파하게 되면 매수를 진입하고 아랫선을 돌파하게 되면 매도를 진입하는 그러한 볼린져밴드 돌파 전략을 취하고 있고, 돌파 후에는 앞서 설명한 단타 매매의 청산 방법으로 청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이 윗선을 돌파할 때, 근데 단순히 현재 가격만 돌파하는 시점이 아니라 현재 캔들의 그 종가가, 즉 다음 캔들의 시가, 현재 캔들의 종가가 완전히 윗선 혹은 아랫선을 돌파한 시점에서 유효한 조건으로 인식해서 오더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매수를 진입해서 일정 가격이 예상대로 상승을 해서 이익 실현 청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오더를 한번 보면은, 이러한 경우에도 윗선을 돌파했지만 캔들이 진행되는 도중에 현재가가 그냥 치고 온 휩소라고 판단해서 오더를 진입하지 않았던 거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캔들이 완전히 벗어나서 끝나야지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지금 캔들의 시가와 종가가 완전히 벗어나서 매수 오더가 진입해서 그대로 상승 후에 이익 실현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이 부분도 완전히 돌파하고 매도가 진입해서 수익 실현. 이 경우에는 돌파해서 매도가 진입했지만 가격이 반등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손절 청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우에도 매도 진입해서 이익 실현. 자, 이러한 식으로 볼린져밴드 돌파 매매 전략을 취하고 단타 형태로 익절 손절 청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매매 로직의 최근 3년 동안의 한번 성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자, 이 수치들 중에서 의미 있는 수치들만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 이 여기 나오는 수익금이나 수익률은 사실상 lot size를 얼마나 하냐, 그리고 MDD가 얼마냐에 따라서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수치를 볼 때는 꼭 MDD 이 부분을 함께 비교해서 보셔야 되고요.
2300불가량의 MDD를 경험하면서 13,500불가량의 수익이 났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이 말인즉슨 내가 3년 동안 2300불을 자본금을 가지고 거래를 했을 때 마진콜 계좌가 깨지지 않고 한 13,500불가량의 수익이 났었다라고 그렇게 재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이 정도면은 수익률 대비 MDD 그리고 MDD 대비 수익률 봤을 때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거래 횟수는 130회 거래 횟수, 3년 동안에 130회면은 1년에 대략 한 40회가 조금 넘는, 그러니까 일주일에 대략 약 한 번 정도의 거래가 있어 왔네요. 그리고 연속 이익 부분에 와서 보면은 9번의 연속 이익, 그리고 4번의 연속 손실이 났고요. 그리고 한번 마틴게일을 사용한다라면은 한 연속 손실을 좀 더 보수적으로 한 6번, 7번까지도 예상을 하고 그 안에서 한번 해당 전략으로 마틴게일을 한번 걸어볼 수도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지난 3년 동안 누적 수익 그래프를 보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상향 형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 끝부분에, 자, 이 부분에서도 계속 이 그래프를 이어서 올라가기를 바라지만 이게 시장 상황이라는 게 아니면 이런 패턴이라는 게 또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시 제자리에서 횡보한다라거나 아니면은 우하향할 수도 있게 되겠죠. 자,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반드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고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는 시점이 온다라면은 앞서 설명한 이러한 변수 조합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찾아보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